수학의 답, 상대도수의 성질이 무엇인지 파악을 해두면요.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 다섯 개나 뚫린 이런 표도 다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표를요, 채우는 문제는요, 선생님이 아주 중요하고, 중요하게 생각하고 상대도수의 뜻을 정확히 알 수 있는 좋은 문제예요. 선생님은 늘 이 문제를 출제하는 편이거든요. 얼마나 많이 연습이 되는지 이따 한번 보시고, 일단 상대도수의 성질 몰라도요, 그냥 뜻만 가지고 합계 나누기 도수래 라고만 해서도 나머지 다 채우는 거 가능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인생 편하게 살면 좋잖아요. 상대도수의 성질을 딱 파악해두면 어, 이거 이렇게도 쉽게 되는 거였어? 하는 부분이 생깁니다. 이따 한번 기대해 보세요. 일단 성질을 파악하고 나서 해결해야겠죠? 첫 번째 중요한 성질은요, 이거예요. 무조건 기억할 것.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일이 더해봐도 알 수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이 무조건 일입니다. 그래서 가끔은 여기 이렇게 빈칸 뚫어져 있거든요. 그러면 고민할 필요 없이 일이라고 채워 넣으면 돼요. 거의 일 초 만에 하나 푸는 거죠. 자, 두 번째, 각 계급의 상대 도수는 여기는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대요. 얘가 제일 중요해요. 사실 이것만 얘기해도 될, 될 수준으로. 선생님은 이 기능을 너무 좋아하고 이따가 아주 많이 활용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? 정비례가 뭐냐 하면 이런 얘기죠. 도수가 두 배가 됐어요. 그럼 상대 도수도 똑같이 두 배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만약에 여기가 빈칸으로 뻥 뚫려 있었다 하더라도 어, 두 배래. 이거 두 배에서 바로 빈칸을 채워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거꾸로도 뭐 절반이면 절반이다 얘기도 할 수 있겠고요. 자, 마지막 얘기는 성질이라기보다는 그냥 상대 도수 이래서 필요해 라는 얘기예요. 도수의 총합이 다를 때 어떤 반은 이십오 명이고 어떤 반은 삼십 명이고 어떤 반은 사십 명일 때도 비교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총합으로 나눠줬기 때문에 전체 비율을 비교하기에 편리하다라고 간단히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. 중요한 거 요 이 번을 이용하자라고 생각하고 문제로 가봅시다. 자, 이 문제는 아쉽게도 여기 이렇게 F라고 안 뚫려 있어요. 뚫려 있었으면 우리가 일이라고 썼을 텐데 일이 채워져 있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뭐냐면요. 여기가 찝찝해서 견딜 수가 없어야 돼요. 아, 나는 전체 합계를 꼭 알고 뭘 시작하고 싶어. 다른 거 먼저 할 수도 있어요. 정비례 아까 이용하면. 하지만 합계를 꼭 알아야겠다는 마음으로 접근을 해서 얘부터 해봅시다. 자, 총 합계를 알려면요. 무조건 도수, 상대 도수 둘 다 필요해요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도 모르는 부분은 탈락. 그럼 둘 다 있는 부분은 어디밖에 없어요? 여기밖에 없죠. 요 부분만 가지고 얘를 얘기할게요. 있는 그대로. 상대 도수는요. 백분의 오네요. 얘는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이분의 이로, 어, 이분의 이 하니까 헷갈리네요. 이라는 도수를 전체 합계로 나눴더니 소수점으로 고쳤더니 영 점 영오가 나온 거야. 얘는 뭐였게? 생각해보면 요거 약분해볼까요? 이십분의 일이거든요. 일이 이가 됐어요. 두 배. 요거 두 배 하면 얘는 사십이었다는 얘기가 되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상대도수가 나왔구나 알 수 있습니다. 어, 이제 마음이 편해요. 아, 전체 사십 명 중에 시작했구나 라고 알아두고 이제 A, B, C, D를 넣어보면 A를요 이렇게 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어, 학생 수 열두 명이네? 전체 사십 명으로 나누는 게 상대도수라고 선생님이 하셨어. 얘를 계산하면 이십분의 육이고 얘는 십분의 삼이라서 영 점 삼이네. 너무너무 잘했어요. 상대도수 공부 잘한 학생입니다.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그런데 조금 요령을 좀 피우자면 어, 여기 도수가 여섯 배 됐네? 정비례 안 됐는데 얘도 여섯 배겠네? 바로 영 점 삼, 오, 육에 삼십이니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엄청 쉽죠? 다음도 그럼 그렇게 정비례로 해볼까요? 몇 배예요? 이, 팔에 십육, 여덟 배. 여기 여덟 배 하면 오, 팔에 사십, 영 점 사다. 바로 나오는 거죠. 또 거꾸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. 여기 C는 어떤 식으로 구-, 하면 좋을까요? 여기랑 여기를 비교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. 영 점 영오가 영 점 일이 됐대. 몇 배예요? 두 배 됐죠? 그럼 얘도 두 배 돼서 사구나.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또 하다 보면 D도 정비례로 가능하지만 너무 또 정비례만 이용해서 푸는 거 알려주면 재미없으니까 D 정도는 상대도수의 뜻 이용해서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해요? 사십분의 D. 사십분의 D를 한 게 영 점 일오가 나온 거죠. 영 점 일오는 분수로 백분의 십오예요. 얘 약분하면 오로 약분돼서 이십분의 삼이거든요. 비교할 수 있을 때까지 하면 돼요. 자, 몇 배? 두 배 됐죠? 그러면 여기도 몇 배? 두 배 돼야 되죠? 그럼 D는 뭐였다? 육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표를 채울 수 있어요. 뜻으로도 한번 해보고 정비례로도 한번 해보는 거 다 해보면 제일 좋고요. 중요한 건 꼭 합계를 구해놓고 생각하자. 이 합계는 어떻게? 둘 다 나온 부분을 찾아낸다. 이 부분이 수학의 답이 되겠습니다.
불타오르네.